갑자기 나타난 두 개의 검은 피라미드, 바로 이성범 건축사가 설계한 유지커피웍스예요. 최근 이천이십오 년 목재공간대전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 작품은 제주공항 근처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어요. 이 건물은 삼각형 모양으로 두 개가 나란히 서 있는데 주변에 제주 감귤나무들과 어우러져 있어요. 제주도 땅이 기본적으로 어떤가요? 수평적이잖아요. 바다도 쫙 펼쳐져 있고 밭도 쭉 퍼져 있고 오름도 옆으로 길게 누워있죠. 이런 넓디 넓은 도화지 위에다가 하늘을 찌를 듯한 두 개의 수직 덩어리를 딱 세워놓은 거예요. 주변 풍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도 동시에 하나의 거대한 조각품처럼 보이거든요. 사람들이 피라미드 같네 라고 탄성을 지를 만큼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는 이곳은 제주도의 평온한 일상에 예술적 자극을 선사하는 특별한 건축 공간이에요. 건축 공간을 추천하는 건공추에서 피라미드 카페로 불리는 유지커피웍스를 일곱 가지 관찰자의 시각으로 살펴보면서 건축 이야기를